어, 안녕하십니까. 이제 사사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삼 장 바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시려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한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열국을 남겨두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어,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서 전쟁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장로들 역시 그 전쟁을 함께함으로 하나님 어떠한 기적적인 방법으로 성만 돌기만 했는데도 무너지는 여리고 그 전쟁에서의 승리, 또 해와 달을 멈추시고 우박을 내리셔서 남쪽의 모든 열왕들을 물리쳤던 일들, 이런 것들을 보았는데 이제 그들이 다 죽고 나니까 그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의 그 전쟁의 사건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아직 전쟁을 한 번도 치러보지 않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르쳐 주시려고, 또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지 섬기지 않는지 시험하시려고 열국, 열국을 남겨두셨다라고 표현합니다. 그 열국은 블레셋 다섯 방백, 그리고 가나안 족속, 그 다음에 시돈, 그리고 히위 사람, 이렇게 남겨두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블레셋 다섯 방백, 그 다음에 가나안 모든 사람들, 그리고 시돈 사람, 그리고 히위 사람. 우리가 다시 한번 사진을 보면 잘 좀 작아서 보이지 않겠지만, 블레셋 자석 족속들 여기 있죠. 그 다음에 가나안 족속, 가나안 일곱 족속, 이렇게 넓은 지역에 가나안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들. 그 다음에 시돈, 시돈은 없지만 두로 시돈, 해안가에 자리 잡고 있는 큰 도시들이었습니다. 두로와 시돈. 그리고 히위 족속은 요 위쪽 헬몬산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북, 북쪽 지역에 있었던 족속들입니다. 이렇게 다섯 음, 족속, 네 족속이죠. 네 족속을 남겨두셨다는 것, 예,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이 열국으로 어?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모세로 그의 열조에게 명령하신 명령들을 청종하나 알고자 하셨더라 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뭐 해결해 주시면 좋겠지만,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함으로 그들을 몰아내지 않았죠. 그리고 하나님도 그들을 남겨두신 이유는 정말 그들이 하나님을 이 위기 상황 속에서도 또 정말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지 알고자 하여서 그들을 남겨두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마침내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여부스 사람 사이에 거하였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결국에는 몰아내지 못하고 다 죽이지 못하고 몰아내지 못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함께, 이방 사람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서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저번에도 보았지만 그 강대했던 유다 족속마저도 철병거가 무서워서, 골짜기에 있는 사람들의 철병거가 무서워서 그들과 함께 지내고, 뭐 다른 족속에 이루 말할 수 없이 그냥 그들과 화친하면서 살았고, 또 노예로 삼고 살았고, 단자손과 같은 경우에는 힘이 없어서 오히려 쫓겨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아무튼 그들과 함께 거하며 살았습니다. 이제는 문제는 뭐냐? 자, 여기 육 절을 보십시오. 그들의 딸들을 취하여 아내를 삼으며. 그들의 딸들이 누구겠습니까? 가나안 땅에서 살던 이방 여인들의 딸들을 취해서 아내 또는 며느리를 삼고, 또 이스라엘의 딸들을 그들의 아들, 가나안 땅에 사는 그 남자들에게 시집을 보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어서 그들의 신들을 섬겼다, 가나안 땅에 사는 신들을 섬겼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들을 섬겼더라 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음, 시내산에서 당부하고 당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한 내용이 뭐냐면, 너희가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될 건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절대로 그들과 함께 하지 말라. 그들을 다 몰아내든지 그들을 다 죽이든지 해라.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당부하기를 절대 그들과 함께 통혼하지 말고 또 그들과 함께 거하지 말라라고 당부합니다. 이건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 너희 섬기려면 섬겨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그들 가나안 땅에 거하다 보니까 가나안 사람들의 영향력을 점점 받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의 여인들을 어, 하나님을 모르는 그 여인들을 며느리 삼고 아내를 삼게 되고, 자신들의 딸들을 너무 쉽게 또 가나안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시집을 보내다 보니까 문화가 말입니다, 하나가 되어버리는 거고, 이방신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겸하여 섬기게 됩니다. 통혼이 이루어지고 결국 점점 그것은 처음에는 하나님만 섬긴다, 하나님만 섬긴다 하다가 나중에는 하나님도 섬기고 가나안 사람의 우상도 섬기고 더 좋아 보이는 대로 섬기더라, 그 말이죠. 물론 처음에는 그들도 그랬을 거예요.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 버리지 않겠다, 우리는 하나님 섬길 자신 있다라고 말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 칠 절에 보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들을 섬겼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하기를, 믿음의 사람을 만나기를 기도해야 돼요. 믿음의 형제들은 믿음의 자매를 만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믿음의 자매들은 믿음의 형제를 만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신실한 믿음의 사람, 신실한 며느리, 신실한 사이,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기를 해야지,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가정을 이루다 보면 나도 모르게 신앙이 연약해질 수밖에 없다. 아무리 자신이 있다고 말하지만 결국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노아 홍수가 왜 일어난지 압니까? 항상 죄악이 관영했거든요. 생각하는 것이 항상 악했거든요. 도저히 희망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를 일으켜서 물로 심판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 거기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함으로 라고 돼 있어요. 믿음의 아들들이 세상적인 가인의 후손의 딸들과 함께 통혼함으로 결국 결론은 죄악이 관영하게 되었고 믿음의 아들들마저도 다 신앙을 잃어버리더라, 그 말이죠. 또 하나 예를 들어보면 솔로몬을 보십시오. 그렇게 지혜롭고 믿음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방 여인들, 결혼함으로, 예, 자그마치 천 명입니다. 천 명. 그 이방인의 여인 장수들의 딸들, 또 다른 나라의 공주들 다 불러와서 결혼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그럴 리 없다라고 하지만 나중에 그들이 들여온, 그 왕비들이 들여온 그 우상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고 있더라 그 말이죠. 그래서 신앙 문제는 누구도 자신할 수 없어요. 나는 안 그런다라고 자신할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정말로 믿음의 자매들, 믿음의 형제들과 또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는 게 좋지, 세상과 쉽게 이렇게 겨루다 보면 결국 타락하게 되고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신들을 섬기게 되더라 그 말입니다. 팔 절에 이제 첫 번째 사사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라. 결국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어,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팔 년 동안 괴롭힘을 당하게 만듭니다. 구 절에 다행히도 이스라엘 자손이 너무 괴로우니까, 너무 힘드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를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웠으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보십시오. 하나님이 한 구원자를 세우셨고 그 구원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 좋아하는 게 뭔지 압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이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여러분, 여러분은 부르짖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찾고 계십니까? 아니면 괴로워하면서도 힘들어하면서도 여전히 원망만 하고 여전히 두려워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오늘 부르짖으십시오. 여러 가지 어떤 어려운 문제를 놓고 부르짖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구원자를 세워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은 부르짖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서 구원자를 세워서 그 갈렙의 아우 그나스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십 절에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어떤 담대한 마음, 믿음의 마음을 불어넣으셨죠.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소포타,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 손에 붙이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겼더라 라고 표현합니다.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이것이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내리심으로, 그 은혜를 내리시는 마, 마음은 아마 담대한 마음일 거예요. 또 믿음의 마음이겠죠. 할 수 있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는 그 마음이겠죠. 그 마음을 불러 넣으셔서 하나님께서 옷니엘에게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게 하시더라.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게 하시더라. 그래서 그 땅이 태평한 지 사십 년이었다. 사십 년 동안 태평했어요. 그리고 그나스의 아들이 옷니엘이 죽었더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몇 년 괴롭힘을 당했죠? 팔 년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은 또 태평했습니다. 두 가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말자. 절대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또 하나님을 부르짖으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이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오늘 퀴즈를 좀 한번 볼까요? 네, 퀴즈입니다. 몇 문제 안 될 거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시려고 남겨두신 족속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려고 남겨두신 족속은 뭐였죠? 네. 블레셋 족속, 가나안 족속, 시돈 족속, 히위 족속. 네. 다음에 다음 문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족속과 함께 살면서 잘못한 두 가지. 네. 가나안 족속과 살면서 잘못한 두 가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오늘 배운 말씀 중에 있었던 내용이죠. 통혼했다. 자기 이방 여인의 딸들을 자기 며느리나 아내로 삼고 이스라엘 딸들을 이방인 남자들에게 시집을 보내니, 그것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니까 그들의 우상도 섬기고, 통혼과 우상 숭배.
자, 첫 번째 사사지요. 옷니엘. 무슨 지파? 유다지파. 갈렙의 사이 유다지파. 옷니엘의 아내는 악사. 구산 리사다임, 왕의 이름은 구산 리사다임. 어, 그 나라는 메소보다미아. 메소보다미아. 네. 팔 년 동안 괴롭힘을 당하고 사십 년 동안 태평했다는 것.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짧게 끝내고 매번 영상 찍을 때마다 이거 지웠다가 또 말 한마디 안 되면 또 지웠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지웠다가, 아, 저도 그래도 이거 하면서 또 보람을 느끼니까 여러분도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